네, WCG 2006 한국대표선발전 스타크래프트입니다. 스타크래프트는 우리가 이거 무조건 따는 거거든요. 월버그 스타크래프트 금메달이 우리 거예요.
네, 오늘 그리고 내일 치루어지는 선발전에서 3명을 뽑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그 셋이 경쟁하는 거예요.
아, 그렇습니다.
셋이.
자, 한동욱이 됐건 전상욱이 됐건 최연성이 됐건 박성균이 됐건 변은종이 됐건 스타크래프트 테일마크 달았던 금메달 안 따오면 이거 큰일 나는 거예요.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먼저 자, 스파키스의 한동욱 선수의 진영부터 보겠습니다. 자, 2시죠? 자, 2인용 맵입니다. 한동욱 선수고요. 흰색 테란이고, 자, 이에 맞서 SK텔레콤의 전상욱 선수 2004년 그랜드 파이널 은메달리스트입니다. 전상욱 선수의 진영은 1시입니다. 전상욱 선수는 녹색이네요, 팀 칼라가. 그러니까 직선거리는 정말 가까운데 이게 또 돌아가야 돼요.
예.
끊겨서 길이.
예, 본진끼리의 거리만 봤을 때는 이거 바로 옆에 아니야? 하지만 예, 러시거리가 상당히 멀고 지금 시작부터 전상욱 선수의 SCV 움직임이 심상치 않아요.
예, 뭐 양 선수가 서로 굉장히 친하고 또 서로의 스타일을 매우 잘 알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뭐 경기 전에도 대기실에서 서로 막 심리전도 펼치고 그랬었는데 뭔가 준비해온 게 분명히 있을 거다. 서로 간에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일단 전상욱 선수가 뭔가 예, 전진barrack, 예.
아, 네, 전진 barrack인데 참 여기 웬만하면 안 가는 데거든요. 갈 이유가 없죠.
예. 건물 barrack 하나 딱 지어진 위치를 보면 미리 준비를 정말 잘 해왔네요.
네. 자, 기선 제압하겠다는 겁니다. 전진 barrack으로 상대편 이제 혼을 그냥 쏙 빼놓겠다는 거예요, 전상욱이.
예, 타이밍상 전진 8barracks 정도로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자, 과연 한동욱 선수 그냥 정상적으로 본인으로 진행하고 있죠, 경기를.
아, 예.
아직까지는 전혀 의심하지 않고 있고요. 무난하게 본진에서 barrack을 건설하고 있는데, 예, 이런 맵에서는 특히나 2인용 맵이기 때문에 정찰 타이밍을 조금 빨리 할 필요성이 있어요.
네.
역시, 예. 정찰을 나갑니다만, 전상욱 선수가, 예, 평범한 정찰 경로로 상대방의, 일꾼 유닛이 정찰을 했을 경우에 들킬 수 있는 그런 위치에다가 전진 barrack 할 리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물론이죠.
그럼요.
자, 여기 자, 4시경 정도 되는 위치에 벌써 barracks 생산불빛, 병력 생산불빛 들어왔고요.
예. 그러나 대신 이 SCV를 보고 나서 한동욱 선수가 뭔가 고개를 갸웃할 수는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전혀 아주 정상적인 정찰 경로를 통해서 내가 정찰을 보냈는데 상대방 SCV가 발견이 안 됐었단 말이에요. 정찰을 하는 동안에는. 근데 내 본진도 쑥 들어왔으니까 말이죠.
본질에 barracks도 없고요.
예, 이제 보고 나서 이것을 많이 흔들리게 되면 경기 힘들어집니다. 지금, 예, 대처가 일꾼 잠시 나가주는 게 좋죠.
네, 1000마리 나왔죠. 1000마리인가. One SCV 상대편 일단 건드리고 있어요. 자, 두 번째 마린까지만 도착했어요. 전상욱 선수. 칼을 뽑아서 타격을 좀 줄 필요가 있어요.
예, barracks 지역 앞으로 가가지고, 예, 첫 번째 나온 마린을 갖다 제압하는 게 중요하죠. 지금 전상욱 선수.
예, 어쨌든 언덕 아래로 마린을 밀어내기만 하면 됩니다. 마린 지금 한 개 더 추가된 게 빨리 언덕 위로 올라와야 돼요, 지금.
네, 마린 3개 되면서, 다시 위로 올라가죠. 자, 초반에 신경전이 치열하고 전상욱 선수는 많은 것을 걸었어요. 자, 마린,
아, 근데 SCV 지금 진짜 잘 달라붙었고요. 예.
네.
예, 이런 정도 컨트롤 싸움에서 수비하는 쪽이 승리를 거두게 되면은, 한동욱 선수가 미세하게, 예, 앞서 나간다고
그렇죠.
그리고 어떻게든 팩토리를 지금 건설하고 있어요, 한동욱이요.
봐야죠.
그렇지. 지금 마린 잡혔고, 언덕 위에 지금 마린 한 개 있거든요. 전상욱이 마린 4개 타이밍에 한 번 더 찌르게 되면, 예, 지금이에요, 지금.
자, 마린 얘기 됐죠? 다시 1.4! SCV가 붙어서, 마린 잡았어요! 자, 뚫고 올라갑니까?
아!
자, 뒤지고 팩토리 타이밍 어느 정도 맞죠? 팩토리!
예, 한동욱 선수가, 예, SCV 컨트롤, 야, SCV가
오, 예.
SCV.
야, 이것까지 연습되어 있는 거예요.
머리가 그냥,
SCV가 들어오지 못하는 위치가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네, 뒤로 딱 그냥 등지니까, 벽을 등지니까 딱 좋네요.
예. 예, 전상욱 선수가 한동욱 선수보다 훨씬 가난하게 출발했습니다만, 그래도, 예, 한동욱 선수의 서너 기 정도의 일꾼 유닛이 지속적으로 지금 일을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면에서는 굳이 또 전상욱 선수가 많이 불리하다고만 또 볼 수가 없는 그런 것 같긴 해요.
아, 예.
이제 팩토리 완성됐을 테고요.
아, 근데 이제 그 vulture가 나오게 되면은, 예, 마린들의 활약은 끝이죠.
아, 그리고 마린 3개라냐, 수비 마린이.
예. 이런 식으로 지금 vulture가 나오기 전에 조금이라도 피해받게 되면, 예.
근데 마린 3개 일단 공격력을 이용해야죠. Vulture 나왔어요. 자, vulture 공격으로
아, 예,
아,
나오고
나오자마자 vulture
놓치네요.
나왔어요.
수비하면서, 이야, 예, vulture의 HP가 1mm 남았는데 SCV 4개가
아, 자, 세 마리 떴습니다. 마린 죽었죠.
예, 예.
달라붙었어요. 예.
정말 수비 능력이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양 선수의 초반 컨트롤이 좀 빛나는 그런 경기네요.
그리고 바로,
예. 또 전상욱 선수가 또 어떤 선수입니까? 예, 프로리그에서의 테테전은 전상욱이 1위 아닙니까? 근데 프로리그에서의 테테전이 전상욱이 최강이 될 수밖에 없도록 만들어주었던 map, 어너더데이. 그 어너더데이에서 마린 플레이, vulture 플레이, 초반 플레이로 전상욱이 최강이었거든요.
아, 그럼요.
예.
야, 그런 전상욱에 맞서도 한동욱도 컨트롤에 있어서 한치도 밀리지 않고 있어요, 지금.
예. 오, 예, 가다가 이거 다 잡혔죠?
말리는 vulture는 2대2예요.
무빙 샷으로 가면 다 잡힙니다.
네. 자, 이러면, 자, 1대, 그리고 뒤쪽으로 다시 방어를 펴야 됩니다, 한동욱은.
아, 예.
예, 두 개의 vulture가 머리를 한 대 치다가 상대 vulture들로부터 먼저 공격을 당하기 시작해서 진 건데, 예, vulture 한 기까지만 제압을 하고 맞던 vulture 이제 본진으로 도망치고 굉장히 잘한 거죠, 지금.
야, 이것도 좋네요. 그냥 본진으로 지나가면서 SCV 잡고 상대방의 체제를 전부 파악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투팩 한동욱 이거 우리 이에 맞서 전상욱은 starport add-on까지 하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아, 그런데, 자, 아무래도 지금 얼마 전 이병민과 최연성 경기에서도 이렇게 전진 barrack 이후에 다음 테크가 starport였어요, 이 최연성이요.
예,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면 원팩 원스타를 발견했다 하더라도 초반에 자원 피해를 조금 받았고 체제가 탱크를 먼저 갖추어지기 때문에 느긋하게만 경기하게 된다면 전상욱 선수의 분위기가 미세하게 앞서고 있습니다, 지금.
네.
예, 그래도 전상욱 선수가 cloaking wraith를 준비하고 있는 거를 barracks로 이제 정찰을 한 거는 한동욱 선수에게 아주 뭐 큰 소득이라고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요.
네. 지금 WCG 2006 한국대표선발전 스타크래프트 16강 한동욱과 전상욱의 경기를 생중계해드리고 있습니다.
야, 근데 예, cloaking wraith를 준비하고 있는 것을 보면서도 한동욱 선수가 당장 엔지니어링 베이나 예, 아카데미는 이제 짓고 있고요.
아, 예.
예.
그러니까 아무래도 엔지니어링 베이를 건설하게 되면 너무 수비적이 되기 때문에 그 자원을 좀 아끼는 모습이고요.
네. 자, 그 골리앗 나오겠습니다.
그렇죠.
일단 레이스 하나 몇 대 죽여받고 있어요.
예. 레이스가 두 기 정도까지 추가되기 전까지는 그리고 SCV에 피해를 준다 그래도 아주 극심한 피해를 줄 수는 없기 때문에 예, 한동욱 선수가 전상욱 선수에 비해서는 조금 비교적 그나마 좀 부자스럽게 출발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리고 여기서 한동욱 선수는 굳이 공격적으로 하기보다 멀티를 할지 아니면 아예 공격적으로 초반에 끝낼지 두 가지 중 하나를 해야지, 예, 괜히 멀티를 너무 늦게 따라간다거나 어중간한 조이기 이런 식이 아니라 둘 중에 하나를 확실하게 선택을 해야 돼요.
네, 전상욱은 앞마당 쪽에 SCV를 다 갖다 놨고요. 자, 레이스 두 기가 매우 전체로 아주 환하게 밝혀놓고 있습니다. 탱크 전진 배치 전상욱. 자, 이에 맞서 한동욱의 판단은 모두 지금까지 일단 병력 아래쪽으로 내려보내네요,
예.
예.
한동욱.
참, 한 선수는 그 도박적인 그 전진 barracks 플레이를 사용을 했고, 한 선수는 수비적으로 플레이를 했으며, 그리고 또 지금 사용하고 있는 유닛들도 기본적으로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cloaking wraith를 위주로 예, 시간을 벌면서 멀티를 하겠다는 전상욱 선수. 예, 근데 거기에 대해서 또, 수비적인 체제로 맞서면서 멀티를 따라가려고 하고 있는 한동욱 선수. 굉장히 서로 간에 아주 다른 체제로 플레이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경기는 팽팽합니다.
네.
이거 전상욱은 초반 노리는데요. barracks로 시야 확보해서 그냥 입구를 뚫어버릴 생각인 것 같은데, 전상욱은 이런 식으로 수비를 하고 레이스로 먼저 시야 확보를 하게 되면 뚫기 힘들죠.
아, 그럼요. 그리고 확장기지가 돌아갑니다. 전상욱은 이미 확장기지 건설에 들어갔어요. 그리고 탱크는 체력이 많이 빠진 상태입니다.
야.
이미 레이스 때문에.
야, 스캔을 쓰고 싶어도 아껴야 되죠.
아끼는, 예.
괜히 스캔 잘못 썼다가 시간 뺏기고, 지금 입구 지역에 전상욱 supply depot를 건설하면서, 예!
바리케이트 치는 거예요. 전진 못하게 하는 겁니다.
야, 대비 너무 좋은데요.
네. 아, 마치 다 준비된 시나리오로 시나리오대로 진행된다는 거예요.
예, 예, 전진을 못하게 하는 의미도 있으며 동시에 어떤 시야를 확보하겠다는 의도도 엿보였습니다.
네. 그래서 다리를 건넜습니다. 한동욱 다리를 건넜어요. 그래서 늦었습니다만은 command center 따라가고 있고요.
야, 그래도 멀티 시도 자체, 그리고 멀티의 완성이 전상욱 선수가 약간 빨랐다는 점이 지금 눈에 확 띄고요.
예. 그래도 이 정도 라인까지 구축하게 되면, 예, 상당히 좀, 예, 멀티는 조금 느려도 그 점만 잘 이용한다면 이 경기를 잡아낼 수도 있는 거예요, 또.
네. 자원 활성화는 역시 뭐 command center가 다 지어졌기 때문에 전상욱이 빠를 수밖에, 약간이라도 빠를 수밖에 없고요.
예, 전상욱 선수가 어떤 선택을 할지가 궁금하네요. 멀티는 빨랐지만 상대방이 내 진영의 앞쪽까지 전선을 갖다가 전진해서 라인을 구축을 했거든요. 예, 이렇게 되면은 약간 더 빨랐던 이 자원량을 바탕으로 해갖고 탱크 위주로 생산해서 저거를 확 뚫어낼지, 아니면 dropship을 생산해서 dropship이 날아가기에는 아주 경로가 짧지 않습니까?
아, 금방이죠?
상대방 본진까지.
예.
예, 상대방 본진에 이런 강습작전을 감행을 할지.
예, 아무래도 그냥 two fac의 탱크를 꾸준히 모으면서 한 팩토리 4개 정도 올리고 dropship을 생산하면서 9시 언덕 지역 시즈 모드 탱크, 그런 식으로 수비 지역을 또 하거나 아니면 dropship으로 공격적인 두 가지 중 하나의 선택을 하겠죠.
네. 앞서 뭐라든지 간에 어중간하게 하면은 큰일 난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럼요. 아직 팩토리 4개 건설 들어갔습니다, 전상욱.
네. 그리고 전상욱과 상대하는 한동욱도 이미 앞마당 완성이 됐고 자원 돌아가기 시작하고 있어요. SCV 많아요.
그리고 아주 이제 소수의 레이스의 엄호를 받으면서 완전히 지금 전상욱 선수는 탱크 위주의 병력으로만 수비를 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저거는 굉장히 좀 아슬아슬한 면도 좀 있는 겁니다. 예, 한동욱 선수가 vulture 쪽으로 전환을 해서 스파이더 마인과 또 이동 속도가 개발된 vulture를 만약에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준다면은 저 탱크만 버티고 있는 라인 뚫는 건 전혀 어렵지 않거든요.
네.
최소한 vulture, 예, 특공대인 vulture들이 달려가갖고 탱크들의 시즈 모드만 풀게 해줘도 쫙 밀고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아, 공중유체 어머속에다 가져, 직선거리 진짜 아깝거든요.
예, 지금, 예.
자, 근데 병력 배치 났습니다, 한동욱도.
아, 예, 그렇죠. 지금은 드랍을 가면 안 되고, 예, 아무래도 상대방의 레이스를 봤기 때문에 starport 뻔하지 않습니까? 드랍에 대한 대비도 지금 최대한 하고 있는데, 괜히 본진 수비를, 예, 이렇게 열심히 하다가 입구 뚫려버리는 수가 있거든요. 그 부분을 조율을 정말 잘해줘야 됩니다, 한동욱.
네. 일단 전상욱이 툭 한번 쳐보고 말았어요, 바로.
예, 한동욱 선수. 예, 전상욱 선수는 지금 4개소의 팩토리가 완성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한동욱 선수 이제 팩토리가 늘어나고 있는 one fac 상황에서 지금 3팩 동시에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네. 그리고 dropship은 두 개가 확인이 됐고, 자, 추가 확장까지 좀 염두에 두고 있는 거죠, 전상욱.
그 7시 보면 아주 시꺼매요.
예.
야, 그래도 이렇게 미리 뽑아놓은 소수의 cloaking Wraith를 저렇게 dropship을 엄호한, 예, 호위하는 이런 용도로 사용하고 있는 게 참 보기 좋습니다.
아, 앞마당.
아, 확장기 견제 쪽인 거예요. 아무튼 이제 병력을, 자, dropship 병력 우회시키고 있어요, 전상욱.
예.
아, 다시 원위치.
예, 아무래도 지금 타이밍에 저 정도의 dropship으로는 피해를 주기 어렵다는 생각 때문에 이건 그냥 9시 언덕 지역에 올려놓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렇죠. 예, 전상욱 선수가 지금 dropship으로는 아래쪽 7시 지역과 5시 지역을 경유해가지고 삥 돌아서 상대방에게 타격을 주겠다는 생각보다는 만약에 지금 타이밍에 전진 라인을 구축했다고 해서 7시 지역까지도 멀티를 시도하고 있다거나 한다면은 타격을 주겠다, 이런 의도로 보였습니다.
네.
예, 그리고 스캔을 아낀 거죠. 스캔을 최대한.
그리고 다시 병력을 전진 배치시키고 있는 한동욱이고, 전상욱도 움직이는데요.
아, 정면. 그렇죠. 상대방이 뻔하게 본진에도
네.
야, 근데 이거는
신경 쓰고 있기 때문에, 예.
병력 궤도는 뭐, 물론 시야는 한동욱 충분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만 다리 싸웠어, 한동욱이.
예, 약간 무리였죠. 예, 탱크들이
탱크 많은데, 한동욱.
예, 갈 거였으면 일꾼들도 대동하고 dropship의
네.
이거는
병력까지 썼어야 되는데요.
자, 옆에 탱크 4개가 측면에 배치되고 있어요, 전상욱. 자, 이게 중요하죠.
예, 전상욱 선수가 그냥 힘으로 뚫어낼 생각이었다면은, 기왕이면은 일꾼을 한 6개에서 8개 정도를 앞으로 보내면서 탱크들이 와서 시즈 모드를 해줬다면 정말 피해 없이 이거 밀어낼 수 있었거든요.
네, 한동욱, 자, 추가 병력 투입해서 여기 라인을 지켜낼 겁니까?
좀 아쉬운 상황이었습니다.
예.
아니면 포기할 겁니까? 뒤로 뺄 겁니까?
물론 지금도 병력은 전상욱이 많아요. 하지만 조금 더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는 그냥 일꾼 좀 대동해서, 아,
야, 밀어붙이나요, 전상욱?
네, 바로 달라붙죠?
자, 컨트롤로.
예, 이거는 전상욱 선수가, 예, barracks를 통해서 시야를 확보하고 있었기 때문에, 예, 가능한 플레이였죠.
야, 전상욱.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추가 병력 보냅니다만, 앞에 나와 있는 병력들이 다 죽었다면 추가 병력 가면 말 그대로 각개격파 당하고 있는 거예요. 다리 넘어갈 겁니까? 한동욱 다리 넘어가면 다리 못 넘어가죠. 전진병력 다 죽었어요, 한동욱.
예, 온게임 내 개인전 테란 대 테란 기록만 살펴보면 한동욱 선수가 승률 3위고 전상욱 선수가 승률 8위인가 그렇습니다. 그러나 전상욱은 온게임 내 테란 대 테란 승률 1위인 서지훈을 지금 잡고 올라온 상태란 말이죠. 예.
야, 예. 그러면서 상대방을 밀어내고 바로 9시 언덕 지역까지 멀티해주고 있고,
아, 근데, 예. 예, 전상욱 선수의 지금 현재 시즈 모드, 순간적으로, 예, 이렇게 좀 가로로 길게 행군을 하고 있던 탱크를 일제히 시즈 모드 한 거는 약간 좀, 예, 좋지 않았네요.
네. 자, 그리고, 자, 10시 쪽에 전상욱 선수는 추가 확장을 준비하고 있고, 그 대각선 쪽에서 한동욱 선수도 시도하고 있어요, 확장을.
예. 그리고 지금 한동욱 선수는 이 지역을 뚫리게 되면 지금 대치 상황을 이루고 있는 저 시즈 모드 탱크 라인이 뚫리게 되면 이 경기를 집니다.
네.
저 경기는 어떻게든 사수해야 돼요, 이 자리요.
네, 대치를 하면서 상대편을 뒤를 칩니다. 전상욱 그렇게 병력 여기가 있는 본진
아,
야, 이거 커요.
쪽 수비가,
아무것도 없어요.
예, 이거는 진짜 커요.
아하, 본진 쪽 비었어요, 본진.
예.
미네랄 쪽 비었죠.
아무것도 없습니다.
대치하기도 바빠요, 대치하기도 바빠요, 한동욱은.
야, 어쨌거나, 예, 한동욱 선수에게 어떤 조이기를 허용했음에도 불구하고, 어쨌건 멀티를 먼저 했다는 점을 전상욱 선수가 그 힘을, 예, 아주 과시하고 있는 거예요.
아, 바로 들어갑니다. 네.
예. 정말 한동욱, 예.
테테전을 이렇게 전상욱 선수가 원래 잘하긴 했지만 오늘은 지금까지 더 어떤 때보다 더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예.
깔끔해요, 아주.
7시 지역에, 한동욱 선수가 command center를 지었습니다만, 예, 그 지역에다가 오히려 refinery를 전상욱 선수가 짓고 있죠.
네, 결국 자기 거라는 것은 그 전에 전상욱은 그 전에 끝낼 의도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일단 상대방의 본진 쪽에 심각한 타격을 주었는데 특히 교전을 정리한 포인트를 쌓아서 이렇게 대치하고 여러 군데 싸우는 거예요.
예, 또 7시, 이건 아니죠, 이건 아니죠.
아, 전상욱도 움직일 필요 없죠.
예.
야, 또 한동욱 선수가, 예, 본진의 공격은 상대 드랍, 예, 병력도 걷어내고, 예, 이 병력까지 걷어냈기 때문에, 야, 예.
거기
예, 공세를 계속 그 전상욱 선수가 취하고 있습니다만, 그렇다고 해서 굳이 또 한동욱 선수가 많이 불리해 보이지도 않고, 경기 정말 재밌네요. 예.
아, 이제는
최고의 기세를 뿜고 있는 두 명의 젊은 테란 유저의 테테전 같습니다. 아주.
네, 13점은 전상욱이 5시점을 한동욱이 가져갔습니다만 7시점을 가져가면 장기전 가면 그 팀이 이겨요.
예.
러시아와의 다른 스타팅 포인트가 똑같거든요, 이곳에.
야, 그렇죠. 예. 야, 이 라이더 발키리스에서 12시 지역을 최종적으로 그 마지막 남은 자원을 누가 차지하느냐의 눈물겨운 싸움 같은
그러니까 지금,
네.
그런 느낌이 들고 있죠.
내가 못 먹더라도 상대도 못 먹게 해야 돼. 이번에도 병력을 위쪽 다리 통해서 이동시키는 전상욱.
예, 이러면서 전상욱 선수는, 예, dropship도 있기 때문에 상대방 흔들 수가 있고, 이 병력이 9시 언덕 지역으로 전상욱이 들키지 않았거든요. 예, 9시 언덕 지역까지 올라가게 되면,
자, 일단은 자, 중간에 병력이 노출이 됐고, 그리고 병력이 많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들어갈 겁니까? 전상욱 뒤쪽 수비하는 병력 없습니까?
아, 예, 이거, 예.
나간 건 일부러 지금 중앙 쪽에 있거든요.
예, 언덕 지역이 아니라, 예, 이거는 전상욱 선수가 그렇죠.
예, 이거 그냥 9시로 올라가야죠.
앞마당으로 그냥 진격할 수도 있고.
그냥 쑥 들어갑니까?
전상욱 선수 역시 지금 한동욱 선수 앞마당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전상욱 병력이 던졌어요. 아, 서로 맞바꾸기. 서로 취업변 상대 먼저 공격하고 있어요.
아, 그냥 앞마당 지역을 자리 잡겠다는 생각인데, 그렇죠. 이 지역만 자리 잡는다면 가장 좋지만,
거리가 끊기는 건데 과연 자기 잡을 수 있을까요, 여기가?
야, 이건 완전히 기세 싸움이거든요. 완전히 기세 싸움.
네. 자, 서로 상대편에 지금 심장부를 죽여내를 쓰고 있어요. 앞마당을 바로 타격하고 있어요. 상대 지역 들이받고.
예, 예, 경기는 질지언정 기세는 져서는 안 됩니다. 젊은 선수들일수록 그런 거예요.
네, 한동욱 선수도 계속 수비하다가 병력 공격에 투입하고 있어요. 그런데 확장기지는, 아, 전상욱 확장기지가 두 군데 12쪽에 있군요.
야, 예, 한치 앞으로 알 수 없는 안개 국면입니다, 현재까지.
그렇긴 하지만 지금 이거를 어떻게든 전상욱 선수는 왠지 좀 걷어내는 분위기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
네. 자, 확장기지가 둘 들어가고 한동욱 한 군데가 5시. 그래도
아, 그렇죠. 예, 한동욱 선수, 전상욱 선수의 어떤 잉여 병력들인 7시 지역을 제압한 병력들이 지금 뒤로 회군하고 있고요.
7시 병력이 지금, 예,
네, 아, 이 병력들을 씁니다. 7시는 한동이 가져가지 않고 있거든요. 작전에 투입해야죠, 그러면 7시 병력들은.
예, 힘의 차이가 너무 벌어졌습니다.
네.
전상욱은 앞마당 가스도 채취 못하고 있고, 그렇다면 이런 상황에서 본진 원가스거든요. 힘들죠.
네, 아, 그리고 공격 온 병력들을 정리하다면 전상욱 바로 영국에서 다리 건너갑니다. 위쪽 다리 건너고 있어요, 전상욱.
야, 남은 병력의 수가 엄청나게 차이가 나고 있고 dropship 한 대 물량으로 흔들기만 해도 이거 정말 힘들겠습니다, 한동욱.
네. 앞마당만 계속 견제해도 돼요.
예. 지금은 그냥 예, 전상욱 선수 입장에서는 힘으로 밀겠다. 이 경기도 생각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1경기를 아주 힘으로 압도적으로 이겨버리게 되면은 이거는 같은 태태전, 예, 영향이 있습니다. 두 번째 경기에.
네. 아, 병력 많아요. 공격한 병력이 많고 그만큼의 병력들도 생산 중입니다, 전상욱은.
예, 위기가 있고 기세에서 한동욱이 지진 않았지만 초반부터 피해를 받은 게 누적이 되면서 전상욱 그 정도의 피해를 줬으면 어떻게 이기는지를 아주 잘 알고 있어요.
네, 싸움은 잘했는데 이미 격차가 많이 벌어진 상태입니다. 조금씩 조금씩 누적이 됐어요, 데미지가. 아, 아래쪽 5시는
야, 그렇죠.
GG!
GG!
예, 야.
더 버티지 못합니다. 두 번째 경기도 해야 되거든요.
야, 전상욱 정말 대단하네요. 예, 서지훈을 이기고 올라왔는데, 태태전 최강이라고 불리는 서지훈을 이기고 올라왔는데 말이죠.
네.
예.
자, 전상욱, 박태민과 서지훈, 옛 동료와 지금의 동료를 잡고 올라온 만큼 그 두 명 선수의 몫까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첫 번째 경기 잃었습니다만은 기세는 눌리지 않았어요.
예. 네, 경기 내용 괜찮았습니다. 초반에 불리한데도 상대방에게 위기감을 심어줬거든요. 그 정도면 충분한 거예요.
야, 경기를 패했음에도 불구하고 한동욱의 입가에 미소가, 야, 좋은 경기했다 이거죠? 예.
한 번 맞아봤는데 아프긴 한데 버틸만하다는 거야. 두 번째 경기도 받아치겠다는 거죠. 한동욱 얼굴에서 비치는 미소, 저 의미가 무엇일지 두 번째 경기 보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전상욱 1등으로 앞서갑니다.